안녕하세요. 부끄러운 줄 모르는 신우와 경우 없는 어머님 때문에 시댁과 손절한 30대 여성이에요. 남편과는 동갑내기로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이입니다. 그러다 본격적으로 연인 사이가 된 건 같은 취미 활동을 시작하면서였어요. 저는 대학교에 다닐 때부터 사진 촬영을 좋아했는데 언젠가부터 남편도 사진 촬영에 흥미를 붙였는지 저에게 자주 연락을 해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이후로 천천히 서로 가까워지다가 자연스레 연인 사이로 발전했지요. 저희는 3년이란 시간을 만났는데 처음부터 결혼을 전제로 한 만남은 아니었던 터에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전까지는 양가 왕래는 없었습니다. 서로 가족관계나 어디 사는지 정도는 알고 있었지만 연봉이 어떻게 되고 돈 관리는 어떻게 하고 그런 자세한 이야기는 나누지 않았고요. 이건 둘 다 개인주의 성향이 강했던 탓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남편이 저에게 정식으로 프로포즈를 해오고 제가 승낙을 하면서 소위 배경이라던가 조건들에 대한 대화를 갖기 시작했지요. 저는 광고대행사에서 일하고 있었고 남편은 중고등학생들을 상대로 영어를 가르치는 강사였어요. 제 연봉은 6천에 플러스로 인센이 붙는 구조였던 반면 남편은 5천에서 6천 사이를 왔다 갔다 한다고요. 결혼을 하더라도 재산 관리는 각자 하는 쪽으로 이야기가 되었으니 이 정도 차이는 큰 문제는 아니라고 여겼네요. 말이 나온 김에 남편의 부모님 이야기도 좀 해보자면 아버님은 작은 사업체를 운영하시다가 몇 년 전 은퇴를 하셨고 어머님은 평생을 전업주부로 사셨다 들었습니다. 위로 4살 많은 신우는 결혼해서 아들 하나를 두고 있었고요. 남편의 가족들을 처음 만난 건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 처음으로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이었는데 솔직히 첫 느낌이 저랑은 잘 안 맞겠다 싶었어요. 저는 조용하고 차분한 성격인데 반해 시댁은 신우 남편을 제외한 심지어 신우 애까지 정말 너나 할 것 없이 하나같이 왁자지껄 시끌시끌 정말 사람 혼을 쏙 빼놓더라고요. 목청들도 얼마나 좋은지 지금 좋아서 저러는 건지 싸우는 건지 가늠이 안 될 정도였네요. 어떻게 이런 식구들 사이에서 남편 같은 성격이 나왔는지 신기하더라니까요. 사실 이제 와서 말이지만 그날 어찌나 시댁 식구들끼리 웃고 떠들기에 바쁘던지 인사드리러 간 저는 안중에도 없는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그때는 제가 너무 긴장을 했던 탓인지 아니면 둔했던 건지 제가 무시를 당하고 있다는 생각보다는 다들 첫 만남인데도 저를 편하게 대한다고 생각했지요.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도 좋은 분으로 보였고 신우도 까다롭지 않은 사람이다 뭐 그런 식으로 제 나름대로 긍정적으로 해석을 했어요. 제가 생각해도 정말이지 쓸데없이 긍정적이었다 싶어요.
어머님 아버님이 사시던 집은 어머님 아버님 명의로 되어 있었고 남편 말로는 노후 준비도 다 되어 계시답니다. 앞으로도 사는 동안 저희한테 손 벌릴 일도 없을 거라대요. 다만 대신 당장에 저희를 도와줄 능력은 안 되신답니다. 그러면서 덧붙이기를 자기 누나도 그러니까 신우도 시집갈 때 아무것도 못 받았다 하대요. 그 말이 사실인지 어쩐지 그건 알 수 없었지만 이러나 저러나 크게 개의치는 않았어요. 솔직히 말해서 도움을 받지 않는 만큼 어느 정도는 제 권리와 자유가 보장되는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한편 이 사정을 알게 되신 친정부모님께서 마침 세주던 집 계약도 끝나가고 하니 저희더러 그냥 그 집에 들어와서 살라셨어요. 몇 년이고 사는 동안 야무지게 돈 모아 집 사서 나가라고요. 저도 남편도 그 말 뜻을 이해했기에 감사한 마음으로 친정부모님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게 친정부모님이 내주신 집은 친정에서 차로 20분 거리에 있었는데 어머님 아버님, 특히 어머님께서 이 점을 굉장히 불쾌하게 여기셨더군요. 시집까지 간 딸을 왜 저희 친정부모님은 계속해서 옆에 끼고 살려고 하냐는 식으로 남편에게 꽤나 험담을 하셨다고요. 저는 이 이야기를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후에야 남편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어이없고 황당하고 제가 그 소리를 듣고도 당신은 가만히 있었냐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기껏 한다는 소리가 어머님이 서운하니까 하신 말씀 아니었겠냐며 자기가 잘 달래드렸다대요. 그때 솔직히 아차 싶더군요. 남편이 어쩌면 앞으로도 제 방패막이 구실을 제대로 못해줄 수도 있겠구나 싶었으니까요. 그리고 제 걱정은 얼마 지나지 않아 현실로 나타났습니다. 어머님 말씀대로라면 시집간 신우가 저희 시댁을 드나드는 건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었지요. 하지만 실상은 달랐습니다. 아, 신우 이야기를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사실 제가 명절이고 무슨 날이고 시댁의 발길을 끊게 된 이유 바로 이 신우 때문이거든요. 겉으로 멀쩡해 보이던 신우부부에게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건 언젠가 남편 사촌 내외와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 그 사촌 동서가 저희 신우가 바람을 폈었다며 이야기를 해주었기 때문이지요. 사촌 동서 말에 의하면 이혼 한 해만에 집안이 다 뒤집어지고 어머님 아버님은 신우 남편한테 거의 빌다시피 했대요. 어쩐지 그래서 그렇게 신우 남편한테 어머님 아버님이 절절 매셨던 거구나 혼자 그런 생각을 하는데 사촌 동서가 쉬지 않고 하는 말이 그 부부 자기가 보기엔 불안불안하답니다. 그리고 진짜 아니나 다를까 얼마 못 가서 이혼을 딱 하더라니까요.
신우 남편이 왜 애를 포기했는지는 저도 잘 모릅니다. 말하기 좋아하는 사촌동서는 그거야 당연히 자기 애가 아니니 그런 거 아니겠냐 했지만 그건 확실하지 않으니 제가 전할 말은 못 되고요. 아무튼 신우는 위자료는 못 받고 아이는 받고 그렇게 이혼을 했어요. 그리고 그때만 하더라도 저는 어찌되건 혼자 애 키우고 살아야 할 신우 팔자가 참 안 됐다, 그런 생각만 했지. 설마 신우의 이혼이 제 생활에 영향을 끼칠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네요. 별다른 수입원이 없었던 신우는 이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오피스텔에 살림을 차렸습니다. 돈이 어디서 났나 궁금했지만 어디다 물어볼 데도 없으니 그저 제주도 좋네, 그러고 말았지요. 그러다 나중에 어머님 아버님 두 분이서 하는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되었는데 오피스텔에 드나드는 남자가 있는 모양이 돼요. 그런데 거기까지도 뭐 어쨌든 신우가 자기 인생 그렇게 살겠다는데 제가 이러쿵저러쿵 할 건 아니니까요. 다만 진짜 문제는 그 이후로 얼마 지나지 않아서부터 신우가 툭하면 저희 부부에게 애를 맡긴다는 거였네요. 처음 시작은 신우가 이혼 축하 파티를 간다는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면서였어요. 뭐 이혼을 축하를 하던지 말던지 제 알바는 아니었지만 그러면 어머님 아버님께 부탁을 드리던가 왜 저희한테 그러는 건지 이해가 안 되대요. 그러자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신우네 애가 5살 아니냐며 5살짜리 한참 뛰어다니는 그 에너지 넘치는 남자애를 연세 드신 어머님 아버님이 어떻게 감당을 하느냐입니다. 거기까지도 100번 양보해서 그래, 처음이니까 하룻밤이니까라고 생각하며 어떻게든 이해해 주려고 했어요. 그런데 신우네 애가 저희 집에 있으니까 어머님 아버님도 당연하다는 듯 저희 집으로 오시는 거예요. 그렇게 신우가 애를 토요일 아침에 맡기고 어머님 아버님이 점심때 오시고 그 다음 날까지 계시다 가셨습니다. 거기다 아버님은 당신 속이 안 좋다고 바깥 음식은 못 드신다 해서 저 졸지에 하루 종일 부엌에서 점심하고 애 간식하고 저녁하고 이튿날 아침에 자고 있는데 어머님이 저더러 일어나서 아침 준비하라고 안방까지 들어와서 깨우시고 이때는 진짜 여러 가지로 열받아 죽는 줄 알았지요. 결국 남편한테도 이따위로 할 거면 다신 신우애 여기 못 오게 하라고 다음엔 안 참는다고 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우는 걸핏하면 애를 앞세워서 저희 집을 찾았습니다. 허구한 날 있는 술약속 때문인지 애 밥 좀 챙겨달라며 저녁에 애를 저희 집에 맡기는 일이 다반사였어요. 게다가 신우가 시댁보다 저희 집에 더 가깝게 살고 있었으니 어머님 아버님한테 맡기라는 소리를 하기도 쉽지 않았고요.
급기야 신우의 애 봐달란 부탁이 거의 일주일에 한두 번꼴로 반복되기 시작했을 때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남편더러 신우네 집에 당신이 직접 가서 애 봐주고 오라 했습니다. 사실 애만 어디 안 다치고 잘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 남편더러 신우네 집에 가서 애를 봐주고 신우 오면 그때 집으로 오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그럼 자기가 불편하네 어쩌네 궁시렁궁시렁 들은 척도 안 해줬습니다. 그랬더니 어쩐 일로 한동안 신우의 애 봐달란 소리가 쏙 들어가더군요. 그러다 작년 추석이었습니다. 사실 그건 신우한테 이래저래 당한 게 많다 보니 그 시기에는 더 이상 호락호락 당해주지 않겠다는 그런 투지로 불타오르고 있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어머님 아버님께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있던 초보 며느리기도 했으니 무작정 제 뜻대로 할 수만도 없는 상황이었네요. 명절 하루 전 시댁에 도착해 어머님의 진두지휘 아래 음식을 시작했습니다. 반면 남편은 TV 앞에서 뒹구적뒹구적 신선노름이 따로 없더라고요. 그 꼴이 어찌나 꼴보기 싫은지 송편이라도 빚으라 했어요. 그랬더니 대번에 어머님이 남자가 그런 거 하면 큰일을 못한다고요. 제 남편이지만 학원 강사가 큰일 뭐 무슨 큰일을 해요. 그렇다고 제가 제 남편을 깎아내리고 싶은 것도 아니고 이래저래 짜증나서 그냥 가서 TV나 보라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신우가 왔더군요. 그래도 양심은 있나 보지 내색은 안 했지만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얼씨구 기껏 한다는 말이 가관이었습니다. 자기는 연휴 내내 친구랑 호텔에서 쉬기로 했다나요. 자기는 뭐 시댁도 없고 자유의 몸이라나 어쩐다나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연휴 동안 자기 애 좀 잘 봐달랍니다. 그래도 그때까지는 어머님 아버님도 계시고 남편도 있겠다. 제가 뭐 애를 혼자 봐야 하는 상황도 아니었고 그러니 화는 안 났어요. 좀 귀찮아지겠네. 딱 그 정도로 생각만 했죠. 사실 시댁이 신우한테는 친정이고 친정에 애 맡기겠다는데 며느리인 제가 뭐라고 하겠어요? 그냥 별꼴이라고 생각만 했지요. 그렇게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주방에서 일을 하시고 저는 저대로 주방과 베란다를 오가며 열심히 전을 부치고 있었어요. 아버님하고 남편은 아까부터 TV 앞에 정말 누가 본드로 붙여놓기라도 한 건지 딱 붙어 앉아서는 낄낄깔깔대느라 정신이 없더군요. 게다가 애는 애대로 여기저기 어지간히 뛰어다니는데 아무도 신경을 안 쓰는 거예요. 가뜩이나 어머님 아버님 댁에 화분도 많고 모서리 뾰족한 가구들도 많은데 결국 보다 못한 제가 남편더러 애 좀 보라고 했어요. 그러다 애 다치기라도 하면 어쩔 거냐고요. 그러니 또 이번에도 대번에 어머님이 하신다는 소리가 그러면 저더러 애를 업으랍니다.
순간 그 소리를 듣는데 진짜 짜증이 나서 지금 전부 치는데 애를 어떻게 업냐고 받아쳐버렸어요. 스스로 소리 안 지른 게 용하다 싶을 만큼 간신히 화를 삼켰다니까요. 그리고 그렇게 제가 제발 애 좀 보라 해도 아버님이고 남편이고 들은 척도 안 하더니 기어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참 전부 치느라 정신이 없는데 어디서 갑자기 빽하고 애 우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보니까 아버님 방 서랍장 위에 젤린가 뭔가 그런 게 있으니 애가 의자를 밟고 올라섰다가 떨어졌나 보더군요. 애를 안아드니 뒤통수에 혹이 올라오는 것처럼 붙는 것 같고 애는 자지러지게 울고 아주 난리가 났었지요. 결국 급한 대로 남편 차로 애를 데리고 집 근처의 가장 큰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해 혹시 모르니 사진을 찍어보자 해서 엑스레이도 찍었고요. 다행히 결과는 괜찮다고 어디 금가고 그런 건 아니라 하대요. 그렇게 집으로 애를 데려왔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신우가 왔습니다. 어찌됐건 신우 자식이니 어머님이든 남편이든 누가 됐건 연락을 한 거겠지요. 그런데 신우가 씩씩거리더니 다짜고짜 저한테 언성을 높였습니다. 저더러 애 안 보고 뭐 했냐고요. 어처구니가 없어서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니까 자기가 애 잘 부탁한다 하지 않았냐고. 그런데 애 하나를 못 봐서 애 머리에 저렇게 혹이 나게 하냐. 저러다 우리 애 멍청해지면 네가 책임질 거냐. 아주 무슨 근거도 없는 헛소리를 어찌나 고래고래 지껄이는지 진짜 말 그대로 제 뇌가 다 울리는 것 같더라니까요. 듣다 못한 제가 이 집에 나만 있었냐고, 어머님도 계셨고 아버님하고 남편도 있었는데 왜 나한테 그러냐고 받아쳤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이 옆에서 기껏 하신다는 소리가 그러게 당신이 저더러 애 좀 업으라고 하지 않았냐입니다. 그리고 아버님이나 남편은 남자들인데 남자가 어떻게 애를 보냐고 그래요. 아니야 하는 일 없이 처 앉아가지고 TV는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잘만 보더만 자기 손자이자 조카인 애 하나를 못 본다는 게 말이 되나요? 어머님의 말씀에 신우는 더 기세등등해서는 저더러 피해보상을 하랍니다. 애 지능검사도 해봐야 되고 애가 놀랐을 테니 무슨 심리상담도 받아보게 해야겠다면서 열받은 제가 아주 자식 가지고 장사를 하려드네 그래버렸어요. 요새는 자식 앞세워서 동냥하는 방법도 가지가지라고요. 그랬더니 신우가 진짜 미친 엑스마냥 날뛰기 시작했습니다. 저더러 손윗사람한테 말하는 싸가지 좀 보라며 죄송하다고 사과를 해도 봐줄까 말깐데 그러더니 손위 시누이가 낳은 애니까 서열도 저보다 위인 거 모르냐고 그래요. 시조카가 저보다 집안에서 높은 사람이니까 지금 제가 엄청난 실수를 저지른 거라고요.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린다고 이 헛소리를 듣고 앉았냐 싶어서 짓걸려대는 신우를 반쯤 무시하며 반찬통에 제가 만든 전이며 반찬들을 챙겼습니다.
그리고는 신우더러 그렇게 귀한 자식 새끼면 네가 옆에 제대로 끼고 키우라고 뻑하면 술 처먹으러 가느라 남의 손에 맡기는 주제에 잘도 짓거린다고 저도 그냥 속에 있던 말 다 퍼부어버렸어요. 신우가 뒤통수에다 대고 뭐라고 욕을 해대던데 어머님 아버님도 뭐 저 싸가지 어쩌고 하시는데 나도 모르겠다. 이제 이판사판이다 싶어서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시댁을 나왔습니다. 씩씩거리며 차 시동 걸고 있는데 남편이 헐레벌떡 달아 나오대요. 저더러 이러고 가면 어쩌냐면서. 그래서 남편더러 선택하라 했습니다. 지금 나랑 같이 갈 건지 아니면 여기서 명절 다 보내고 남은 인생도 혼자 보낼 건지요. 그랬더니 그게 무슨 소리냐며 냉큼 차에 올라타더군요. 집으로 오는 내내 솔직히 말을 많이 하지는 않았어요. 저도 감정적으로 격해진 상황이었고 남편은 제 눈치를 보느라 바빴으니까요. 그러다 남편이 저더러 어떻게 하고 싶냐고 묻길래 할 수만 있으면 안 보고 살고 싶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깊은 한숨을 내쉬더니 저더러 하고 싶은 대로 하라대요. 그러면서 자기가 중간에서 진작에 제대로 거절할 건 거절하고 했어야 했다며 미안하다고 그래요. 아까 시댁에서도 진심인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자기는 저를 도와주고 싶었는데 어머님 아버님 눈치가 보였다면서 그러면서 이제 시댁하고 안 보고 살아도 되니까 대신 별거나 이혼 같은 안 좋은 생각은 하지 말아달랍니다. 솔직히 남편의 변명이 어느 부분에서는 괘씸하기도 했고 성 마음에 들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덜덜 떨면서 말하는 그 모습을 보고 있으니 짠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후로 저는 남편에게 말한 대로 시댁의 발길을 완전히 끊었습니다. 연말에도 연초에도 중간에 있었던 어머님 생신 때도 가보기는커녕 문자 한 통도 하지 않았지요. 솔직히 처음엔 찝찝했는데 그것도 금세 적응이 돼서 편하더라니까요. 그리고 이번 설도 안 가요. 남편도 안 가겠답니다. 저도 없이 가서 뭐하냐고 그러던지 말던지 알아서 하라 했어요. 사실 더 이상 신우도 애를 앞세워 나타나지 않고 저나 남편이나 어머님 아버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내지도 않으니 다툴 일이 없네요. 오롯이 서로에게만 집중하고 사는 요즘이 참 좋아요. 물론 어머님 아버님한테 남편이 언제까지 등을 보이고 살런지 그건 저도 확신이 없지만 적어도 지금 이 체제만 유지된다면 남편과 단둘이 잘 살고 싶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